마라도 가을이 오면 제주도 전역이 황금빛 물결로 넘실대지만 특히 마라도는 그 어느 곳보다 억새가 아름답게 피어오르기로 유명하다. 국토 최남단인 마라도를 한 바퀴 걸어보며 보석처럼 빛나는 억새밭에서 인생샷 한장 남겨보자. The sunlight, This view of today.

물령아리오름 블레길서비코시 남원읍에 위치하고 있는 오름으로 정상에는 둘레 약 1km 깊이 40m의 분화구 습지를 품고 있다 남사르 습지로 지정된 보호구역이기도 하다 가을이면 둘레길 주변 목장길에 업세밭이 걷기 좋게 펼쳐진다 대록산, 큰 사슴이 오름그 넓은 억새밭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으로 억새밭을 지나 대록산 정상에 올라서면 한라산을 병풍삼아 펼쳐지는 풍경이 장관이다 가을에는 유채꽃 플라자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는 쪽이 더 아름답다 sinking deep